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전세대 포룸 1층인데도 막힘이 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포룸에 알파룸과 세탁실까지 따로 마련되어 있는 집인데요. 안방은 4m, 다른 작은 방들은 3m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드리TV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집은 야당역 도보 5분에서 7분으로 이용 가능한 신축 분양 현장인데요. 운정역을 희망하시는 분들 계시죠? 운정역 또한 도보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호수공원 및 스타필드 예정인 곳까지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집은 4개 동으로 단지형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 다 포룸으로 되어 있는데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포룸에 알파룸, 다용도실, 세탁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구성되어 있는 집인데 오늘 집 정말 매력적인 집이니까요. 한번 지금부터 보러 가시죠. 자, 포룸이 되어 있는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 좀 작다고 많이 느끼시죠? 신발장은 이렇게 키 큰 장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왜 웃으세요?
안 웃었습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세요.
안 속아가지고.
네, 두 칸이 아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신발부터 포룸답게, 포룸이라고 하면 가족 구성원이 많이들 거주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팬트리로 신발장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 정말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구조 조금 특이하니까 잘 보셔야 돼요. 자, 거실부터 갑니다. 자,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은 5m 사이즈 거의 가깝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인데도 불구하고 막힘이 전혀 없어요. 그 채광 지금 보이시나요? 채광조차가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기가 막히고요. 전창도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TV art wall은 포세린 타일로, 광폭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맞은편은 실크 벽지에 wainscoting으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우물형 천장이 아닌 우물형 천장을 좀 비슷하게 라인 등으로 잘 만들어 놨고요. 여기에 장점이 뭐냐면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5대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주방 한번 볼게요. 자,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으면 살짝 시크한 느낌이 한데 여기는 좀 따뜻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강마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장으로 되어 있는데 포룸이고 뭐 여기서 가족 구성원이 많은데 이걸로 되느냐라고 하는 분들 계시긴 한데 일단 4인 가족 구성원분들이 포룸을 원하시는 분들 계시긴 해요. 그러신 분들은 식탁으로 딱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원이 더 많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원형 테이블이나 4인용 식탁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리대 공간도 여유롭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창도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사각 싱크볼과 거위목 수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으로 3구 되어 있는데 그럼 냉장고 놓을 자리가 없잖아요. 냉장고 놓을 자리는 그대로 옆으로 보실게요.
자, 이거 첫 번째 방 아니에요. 여기 첫 번째 방 아니고 주방 옆에 알파룸, 그냥 냉장고 놓을 수 있거나 아니면은 주방의 용품들 이런 거 보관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죠. 냉장고는 뭐 양문형 냉장고 2개든 3개든 여기 수납 공간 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좀 이렇게 째려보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아니에요.
이상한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여기 옆에는 또 다용도실 추가로 있는데 지금은 분양 사무실로 쓰다 보니까 각종 짐들이 많아요. 근데 세탁실이 별도로 있긴 하지만 여기도 수전이 빠져 있어서 여기에서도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우리 집은 대가족이라서 세탁기가 2개가 필요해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에 놓으시고 세탁실에 또 놓으시고, 아니면 한 대라고 하시면 아무 쪽에나 놓으셔도 되고 한 공간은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벽면 같은 경우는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창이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어요. 환기도 충분히 시켜야 되니까 큼지막한 창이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내가 헷갈리네. 설명하면서 헷갈릴 것 같아.
집이 구성이 잘 돼 있어요.
구성 정말, 사이즈도 정말 좋아요. 저 여기 첫 번째 방 보고선 안방인 줄 알았잖아. 첫 번째 방 사이즈 지금 밑에 나가시죠? 사이즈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고요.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방 사이즈 3m가 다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자녀분이 사용해도 아니면은 내가 다용도실 팬트리로 사용해도 드레스룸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팬트리요?
이 방 팬트리 못 써요?
아, 쓸 수 있죠.
이만한 팬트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네.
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창 같은 경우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어서 지금 채광 잘 보이실 거예요. 여기도 거실과 똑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채광과 환기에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에어컨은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첫 번째 방이에요. 여기 안방 아닙니다.
네.
욕실 살짝 아쉽긴 해요. 제가 들어가기에는 여기 지금 물품이 돼 있어서 안 들어가긴 하는데 샤워 칸막이 되어 있고 실버 색상으로 수전이랑 해방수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요즘에 조금 좋아하죠? 욕실창.
제가요?
요즘 분들 문제 없는 게 습기가 너무 차요.
니즈, 이제 요즘 니즈 사항이 맞는 거죠.
욕실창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요.
네.
아이, 빨리빨리 넘어가려고 하지 마.
아니에요.
상세하게 설명할 거란 말이야.
네네.
자, 젠달 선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슬라이딩. 좀 살짝 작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집 크기는 정말 큰데 메인 욕실이 살짝 작다.
네, 맞아요. 그렇죠. 욕실 살짝 작은 거 빼고는 없어요. 근데 진짜로 단점 뽑으라고 한다.
근데 또 특이하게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금액대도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전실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복도로 가게 되면 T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복도는 또 빌라에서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T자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제가 T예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지금 거실과 똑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채광도 좋고 전창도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 사이즈도 괜찮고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이라도 사용해도 정말 괜찮고요. 세 번째 방 가시죠. T, T.
근데 세 번째 방으로 가는 복도 길이만 봐도 아, 사이즈가 큰 집이구나.
맞아요. 사이즈가 정말 괜찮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와, 3룸으로 뽑았으면 정말 괜찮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전창 같은 경우도 지금 큰 조가 잘 나와 있죠. 그리고 채광도 보이실 거예요. 채광도 정말 기가 막히고 사이즈도 좋고 여기는 자녀분이 상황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사춘기 자녀분.
아, 나만의 공간 필요하네.
예, 나만의 공간이 맞아.
좀 떨어져 있어야 하는.
많이 떨어져 있어야 돼. 그래서 음흉한 곳으로 숨어야 된다고 나?
여기다 이거 붙여놔야죠. 출입 금지.
절대 금지.
<laughs>
노크 무조건 이렇게 다 해야 됩니다. 여기도 자녀분 사면 괜찮고요. 그리고 안방으로 가봐야겠죠. 여기는 안방 사이즈 가기 전에
안방이에요?
여기는 세탁실. 제가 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는 세탁실이 별도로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두 대 놓으셔도 돼요.
아니, 알파룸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세탁실까지.
세탁실 또 있어요. 여기는 세탁기를 놔두고 건조기 옆에 놔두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알파룸까지 하면 5룸에 세탁실에 다용도실인데 금액 얼마라고요?
3억 중반대.
와,
그리고 최저 실입주금으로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게 뭐냐면 넓다 보니까 건조기를 위로 안 올려도 돼요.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올인원도 있긴 한데 두 개 갖고 계시긴 하죠. 세탁기 놓고 건조기 놓으시면 얼마나 좋게요.
다른데 진짜 세탁실이라고 가보면 딱 이 절반만한 사이즈
맞아요. 딱 절반에서 되게 조금 옷을 꺼내기 좀 불편할 정도의 그 정도 사이즈긴 한데 여기는 세탁실인데도 정말 여유롭습니다. 4m 이상이 되는 안방. 안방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드레스룸 있어야겠죠. 근데 원래 당연한 건 아니에요.
있어야죠.
당연한 건 아닌데 파주기 때문에 거의 당연하다고 느끼시는 겁니다. 사이즈는 정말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1층인데도 막힘이 없다고.
머리맡에 창이 크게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자, 1층인데도 막힘이 없어요. 답답함이 절대 절대 없고요. 시스템 에어컨 있고 그대로 따라오세요. 따라오면은 여기에 화장할 수 있는 공간, 옷 수납할 수 있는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와,
여기는 구조가 진짜 장난 아닌 거 아니에요?
방이 4개, 알파룸에 다용도실에 세탁실에 드레스룸까지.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기가 막히죠?
그러면 몇 명이 살아야 하는 거죠?
여기 못해도 한 2명 살아는 거 아니에요?
여기 그런 거 해도 되겠다.
<laughs> 어떤 거?
그 피아노 교습소 같은 거 주택에 방도 많이 필요한데 이런 공간 많이 필요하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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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진짜로 지금 우리 실장님이 얘기한 것처럼 뭐 교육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린이집 같은 경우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어린이집, 가정 어린이집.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도 큼직하게 나 있어서 옷도 어떻게 된다?
옷도 숨을 쉬어야 한다.
그렇죠. 이제 이게 제 명언이 될 거고 제 유행어가 될 겁니다.
아, 세뇌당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여기는 실크벽도 잘 되어 있고 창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서 환기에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보다 오히려 저는 부부 욕실 사이즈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사이즈 커요.
예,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고, 제가 메인 욕실에는 제가 칸막 입고 여기에 좀 물품이 있어서 못 들어갔는데 여기는 그게 없어서 이렇게 당연한 건데, 사이즈는 솔직히 메인 욕실이 좀 더 크긴 커요. 근데 부부 욕실도 충분하게 샤워하거나 다 할 수 있다.
부부욕실은 폭이 넓네요.
폭이 넓어서 여기에 딱 욕조 놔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반신욕하기 굉장히 좋죠.
네, 좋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어디라고요?
파주 야당동 아닌가요?
야당동인데 여기서 야당역까지는 도보 7분, 운정역까지는 도보 10분으로 이용이 가능해요. 교통편도 중요한데 여기는 수납 공간, 우리 여성분들이나 짐이 많으신 분들이 아, 저는 수납 공간 많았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신 분들은 저는 정말 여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요? 방이 4개, 알파룸에 다용도실에 세탁실에 드레스룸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이 금액이 3억 중반대 분양이 되고 있고요. 최소 실입주금으로 가능하고요. 신용도나 기대출 없으신 분들은 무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 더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이쪽에 문의 주시고요. 아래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는 확인하시면서 김 팀장을 조금만 더 많이 좋아해 주세요. 김 팀장 많이 찾아주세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김 팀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